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가슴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일 조금만 들어준다면 틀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늙어가는 것이 아닌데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12만 국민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우리 대한민국전통공예협회 이사장으로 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허필호 회장님께서 오늘 또 이렇게 조형등 연구소를 하고 또 내빈 여러분들이 함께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범현 한국미술협회 이사장님, 곽석순 전 이사장님 비롯한 우리 그 미술관 대한민국 미술협회 아주 관계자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음성군에서도 그 음성예총의 신재영 회장님과 이성문 명예지회장님, 그리고 또 많은 내빈들이 오셨는데 한 분 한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충도저수지에 약 3만 평 규모의 유등축제장이 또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등축제장이 이 군에서도 아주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또 저희들도 지원을 아끼지 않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제 그 충도리 저수지가 경관이 아름답고 또 산수가 굉장히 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거기에도 아마 또 곧 4차선 도로가 또 지나가게 돼서 수도권에서도 불과 한 1시간 30분이면 충도 저수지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충도 저수지에 아주 멋진 아주 유등 축제장이 만들어지고 유등 축제가 1년 내내 열리고 전국에서 관광객이 몰려들고 또 이를 통해서 미술인들의 어떤 새로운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 자리에 바쁘신 댁에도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가정에도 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원남면 안은숙 면장님 오셨습니다. 저희 축제 행사장이 될 소이면 중도리의 소이면의 조남설 면장님 오셨습니다. 음성군 미래전략 담당관 김정국 담당관님 오셨습니다. 음성군 전략사업팀장 배종필 팀장님 오셨습니다. 저희 지금 중도리 저수지에 토목 설계를 맡고 있는 3일 토목 청량 설계회사의 박만수 대표님 오셨습니다. 한국미술협회 이범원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전 이사장님을 하신 곽석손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조직의 마댕으로 한국미협 고문을 하고 계시는 박철교 회장님 오셨습니다. 편의상 직함의 순서를 두서없이 제가 부르겠습니다. 한국미협 문병식 사무총장 오셨습니다. 경기도미협 최길순 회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임재철 부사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전 송파미협 이상용 회장님 오셨습니다. 전 강나루 사생의 최시한 회장님 오셨습니다. 충북 석조각 무형문화재 고석상 선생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전통공예 정혜성 이사 오셨습니다. 전통공예 한영환 선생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전통공예 서영주 아파분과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정경주 아파 이사님 오셨습니다. 이정숙 아파 작가선생님 오셨습니다. 이상선 한국수채협회 전승기 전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한국수채협회 유정근 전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수채화 분과위원장이신 김명아 선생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전통공예 분과 박예수 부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세아미술대전 박동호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공예분 사업위원장이신 윤용 선생님 오셨습니다. 전통공예협회 이덕화 이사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수채화분과 이용기 이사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전통공예분과 안진석 분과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도재모 부분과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음성예총 이성문 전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신정 음성예총 회장님 오셨습니다. 분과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목공예 분과 유명식 이사님 오셨습니다. 목공예 분과 이흥주 이사님 오셨습니다. 서각분과 신경철 이사님 오셨습니다. 서각분과 김경희 이사님 오셨습니다. 한국미협 민화분과 박정남 이사님 오셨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대한민국 미술대전에 추사체가 들어갔습니다. 심사를 맡으신 남영 최병익 선생님 오셨습니다.
저희 고향 친구가 두 명이 왔습니다. 제 중학교 동기 중에 정만규 쌤 여기 충청도 청주에 살고 계십니다. 정만규 쌤 오셨습니다. 고등학교를 대표해서 동기 부부가 왔습니다. 김상구 친구 부부 인사드립니다. 저는 친동생이 없습니다. 제가 동생같이 생각하고 있는 경주에 사는 내 동생 이화진 씨 부부가 왔습니다. 우리 전통공예분과 사무총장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고 서울 와서 7년간 있으면서 일을 맡아온 우리 새 실장 왔습니다. 나 이름도 모릅니다. 오대표 사무국장인 김종일 선생 왔습니다. 그 다음에 대전에서 강은영 쌤, 목공예 분과 강은영 이사님 오셨습니다. 한국수채협회 윤정현 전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맞아. 거창에 이덕화 쌤, 곽도령 쌤 오셨습니다. 거창에 서가하는 곽도령 쌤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마산의 총 윤영근 쌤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산지급 지국장에 도전하고 있는 이상현 쌤 오셨습니다. 화공TV에 넣어가지고 17년간 진주 남강 유등축제의 그림을 그리고 있는 친구입니다. 소담 최영재 쌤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각시입니다. 이 뭐 조카가 결혼해가지고 제주도에서 서울로, 서울에서 진주로, 진주에서 다시 음성으로 출세했습니다. 제가 이런 집에서 산다는 건 제 동기 중에 제일 잘 사는 겁니다. 인사 한번 하고 신랑 잘 맞았다. 어찌 보면 우리 전통공예협회나 뭐 전통등 조형등 연구소를 보고 온 게 아니고 인간 허필호로 보고 찾아오신 분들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음성에 제일 처음에 왔을 때 지금 정확하게 3달 전에 여기 왔습니다. 와가지고 정말 고향도 아니고 물쓸고 낯선 곳에 와가지고 처음에 음성에서 잠을 잘라 그러니까 제가 미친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사람이 사는 게 인연인가 보다. 여기 음성 군수님하고 여기 계시는 그 김정묵 담당관님과 우리 배종필 그 팀장님이 음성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군수님의 약속. 요즘 저는 그런 이야기 그 우리 배 팀장님하고 많이 싸웁니다. 싸우는데 제가 여기 올 때는 남자로 태어나서 한번 승부를 걸 수 있는 걸 한번 걸어보자. 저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미술부를 해가지고 참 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미술로 같이 한 친구들이 여기 있습니다. 있는데 저는 미술 쪽에 생활만 하다 보니까 모든 친구들도 잃게 되고 사회생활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뭐 한국무협 이사장님도 어찌 보면 후배고 언제는 밑으로 가야 되고, 그래서 인사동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으로 이 음성을 택했고, 이 음성에서 미술인이 성공할 수 있는 뭔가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또 미술하고 연관된 이 분야고, 그 다음에 음성에서 또 군부지 3만 평을 약속을 받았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어떤 면에서는 제2의 전쟁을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을 바라고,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 먼 길 찾아주신 많은 어찌 보면 우리 뭐라 그럴고, 저는 여기 그 박칠규 회장님 와 계시고 우리 강의사님 계시지만은 17년간 우리 식구입니다. 또 좋은 이사장도 만들고 우리 미술의 이 조직이 건재해질 수 있도록 이 송파의 이상용이 형님도 왔습니다. <laughs> 하여간 최선을 다해서 음성에서 우리 미술인이 성공할 수 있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먼 길 찾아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올해 2017년 이제 거의 그 송구 영신의 또 연말에 왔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 전통공예협회 그리고 등 제작 연구소의 개소식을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곳에 방금 전 허필호 회장님의 인사말 있으셨지만 시작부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미술계뿐만 아니라 또 축제 문화의 하나의 새로운 정책으로서 그리고 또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역량 높은 그 개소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이곳에 전문 등 제작자인 중국 전문가들 그리고 또 한국의 전문가들을 총 지휘를 직접 이곳에서 허필호 회장님 진행하면서 제작해온 노고가 이 짧은 시간에 이 제작의 성과를 보여줌으로써 개소의 의미를 더욱 높여주십니다. 이필용 음성 군수님 그리고 군 관계 담당 임원님들 그리고 모든 음성 예총 회장님 또 지부 회장님 많은 협조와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큰 열매를 맺기까지 정말 많은 자연으로 비구름, 햇빛, 바람 모두 필요한 것처럼 많은 분들의 협조와 노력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한국미술협회에도 저 자신도 함께 좋은 성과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물심양면의 지원과 지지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축사를 잘 들었습니다. 그럼 저와 16년간 제가 모신 전 한국미협 곽석손 이사장님의 그 격려사를 듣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번 우리 허필호 이사장이 추진하고 있는 음성의 등 축제에 관한 준비 사항을 우리 현 이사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옆에서 지켜보면서 정말 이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우리 허필호 이사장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진주의 그 남강 등축제가 시작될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모든 기획과 운영과 기술적인 면을 거기서 노하우를 익히면서 또 배우고 가르쳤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또한 등미술대전을 직접 만들어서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등에 관해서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기술과 또 기획과 그 다음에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당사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가지고 음성이랑 같이 함께 또 새로운 발전을 이뤄가는 오늘 단체의 조직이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건배!
외로웠을 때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안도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의 함께 가야 사랑 여러분 뿐입니다.
세상 살아서 진짜 살다 욕심 하나 그까짓 돈 모아도 한 세상을 보냈더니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